안녕하세요. 솔직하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말도 안 되는 금액이라 생각해서 왔는데 어 그리고 혹시 이거를 등급을 잘못하셨나? 그래서 이걸로 올렸나? 이 금액으로? 해서 올라왔습니다. 근데 아 솔직히 조금 합리적이긴 해요. 금액을 이렇게까지 다운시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게 뭔 말인지는 차 앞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뭐 쉐보레를 가장 인기 있는 회사로 만들어 놨던 올뉴 말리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점 영 터보 엘티제트 프리미엄입니다. 제가 여기서 등급, 어, 이거 잘못 알았나? 하, 하는 게 뭐였냐면은 엠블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돌면서 휠도 보여드리겠지만은 다 블랙으로 다 바꿔놨습니다. 원래, 원래 엘티제트 프리미엄은 이 엠블럼도 노란색, 휠도 그 약간 그 쥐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회색? 예, 그렇게 들어가 있어야 원래는 맞는 건데 사진을 이렇게 쭉 보면서 이거 퍼펙트 블랙 아니야? 이제 저희가 차를 하루에도 오십 대 넘게 보는 저희도 헷갈릴 정도로 정말 잘 꾸며놓은 차량. 이 차량이 지금 십칠 년형 십육 년 등록되어 있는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근데 금액이 천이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엘티제트 프리미엄이라도 애초에 천이백구십에 요 정도 스펙이면은 아무래도 만족스러운, 그리고 전국 최저가로 걸립니다. 전국 최저가 기준은요, 흰색에 요 정도 연식 정도의 이 썬루프까지, 흰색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다는 기준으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교환 부위는 운전석 뒷문 교환, 그리고 여기 휀다, 우측 휀다 교환 밖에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요. 옵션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 버튼이 빠진 게 하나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지금 멘트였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야, 이게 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어느 부분이 이 금액을 형성을 시켰냐면, 이쪽으로 한번 와서 보시면은 지금 본네트, 본네트랑 범퍼, 그리고 여기 A-필러 부분까지 해갖고 쭉 뒤에까지, 여기 도어까지는 색깔이 잘 맞아요. 영상에서는 잘 비치진 않을 수는 있겠지만은 실제로 보시면은 색깔 차이가 살짝 있긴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앞문, 운전석, 그리고 이쪽 휀다가 어 저희 이제 딜러들 얘기로는 약간 좀 얼룩이 라는 지금 표현을 쓰는데, 어, 이해는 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사실 이게 흰색 펄, 어, 이거 흰색 차량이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를 공업사나 아니면 복원집을 가면 정확하게는 진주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진주색은 저희가 이제 여기 이 매매단지 근처에는요, 뭐 엄청 고가의 뭐 디테일샵 이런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더러운 것들이나 아니면은 문콕 이런 것들을 복원할 수 있는 흔히 얘기하는 막광택이죠. 그런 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뭐라 그러냐면 흰색, 완전 새 흰색은 상관이 없는데 진주색은 색깔을 맞추기가 조금 어렵다고 합니다. 근데 안 맞춰지는 게 아니라 이 정도 금액으로는 이걸 맞출 수는 없습니다. 이제 보통 디테일샵 가면은 한 판당 한 이십만 원 정도 투자를 하죠. 그러면 색깔이 맞춰지는데 이분 역시나 뭐 마음은 이해를 해요. 예, 그 제가 처음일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처음일 텐데, 처음으로 제가 여기 영업자 분들의 편을 한번 들자면, 구독자 편 말고 영업자 편을 들자면은 맞추기가 힘들긴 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돈을 써도 메리트를 못 느낄 바에는 차 가격을 이렇게 완전 박살낸 수준으로 내려놓고 뭐 디테일샵에 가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를 뭐 그쪽으로 뭐 시선을 돌리겠다 이런 느낌으로 차를 지금 만들어 놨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이 차 금액이 말도 안 되는 금액 천이백구십만 원에 나온 이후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자, 이거 좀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앞에 라이트부터 에이치아이디 당연히 잘 들어가 있고, 전방 감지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엠블럼 이렇게 블랙으로 바꿔 놓으셨습니다. 여기 밑에 범퍼에 약간의 스크래치 들어가 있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휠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 흔히 퍼펙트 블랙에 들어가는 이 블랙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혹 이제 친구가 와, 너 말리부 샀어? 야, 등급 뭐야? 라고 하면은 그냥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이거 퍼펙트 엘티지, 퍼펙트 지티야. 이런 좀 농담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옵션과 외판 상태를 지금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쪽 측면부는 색깔 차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역시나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인데 여기에 약간의 실수한 자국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어 가드도 이렇게 사실 여기까지 내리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근데 이 밑에까지 이, 이 실패널 위에까지도 이렇게 덮는 거는 노력이죠. 애정이죠. 렌트력이 없다 보니까 자가용으로 충분히 애정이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통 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서서 보면 이 실패널 쪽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자, 뒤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스포일러 잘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도 등이 잘 들어가 있으니까는 외판 상태 퍼펙트 블랙 같은 뒤에 엠블럼 블랙에다가 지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흰색의 파선, 정확히 얘기하면 뭐 진주색의 파선이 되겠죠. 자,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굉장히 넓은 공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열어서 보여드리면 밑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어떠한 침수나 뒤에 수리 이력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후방 감지기 카메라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쪽 휠은 잔실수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야, 이거 색깔을 좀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뭐 어떤 분이 봤을 때는 뭐 그냥 뭐 그럴 수 있지 라고 표현을 할 수는 있겠다만 저희는 정확하게 고지를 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쪽 측면에 제가 문콕을 발견을 했던 게 있는데 이쪽 보시면은 이제 운전석 뒷문에 문콕, 미세 문콕 두 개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시트 사용감은 전혀 없이, 그리고 어, 저희가 저번에 그 임팔라, 예, 임팔라 때 고객님한테 문의 받은 것 때문에 조금 변화를 주려고 하지만은 어, 너무 많은 거를 저 없는 것까지 모두 다 설명하면은 사실 끝이 없죠. 예, 뭐 이제 이 차량에 들어가지 않는 뭐 후석 모니터부터 시작해서 등등 여러 가지 그분에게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소한은 안 들어가는 옵션을 좀 고지할 수 있도록 많이 변화를 주겠습니다. 예, 지금 뒷좌석은 열선은 빠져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핸들 부분부터 시작해서 빠진 옵션이 없습니다. 통풍까지도요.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시동은 당연히 잘 걸립니다. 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금 이지 액세스가 지금 작동이 됐고요. 왼쪽으로 메모리 시트, 에이치아이디를 포함한 오토 라이트, 일 열은 오토 윈도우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핸들 부분 보여주시면 앞 차간거리부터 시작해서 이제 차선 이탈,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은 지금 천 미만의 알피엠 예열이 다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도 부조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어떠한 경고등도 없습니다. 자, 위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투 채널. 자, 밑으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후방 카메라 역시나 작동이 너무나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이 왼쪽 오른쪽 상단에 옵션이 많이 빠진 차의 말리부를 보셨을 겁니다. 통풍 시트 자리인데 이 차량은 양쪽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뭐 작게나마 이렇게 전자 파킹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옵션과 멋있는 옵션이 왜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놨는지.
네, 이 말리부는 찾으시는 분들이 특징이 그 전방 추돌 옵션을 굉장히 많이 중요시 생각하더라고요.
음. 네. 아, 그쵸.
네.
사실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십칠 년형에 십만 킬로에 이런 전방추돌 차선 이탈이 들어간 이런 외형을 갖고 있는 차가 사실 말리부 말고는 뭐가 생각이 안 나죠.
그래서 그 연식대는.
예, 그렇죠.
예.
이 연식 대비 이 금액에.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 밖에서 말씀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 이 차량 짧게 설명드리면 올뉴 말리부 이 점 영 엘티제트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엘티제트라고 그냥 표현하긴 좀 아쉽죠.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프리미엄 하면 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프리미엄. 그만큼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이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나온 이유는 엔진 미션, 가, 뭐 기동력이나 엔진 심장 부분의 문제 절대 아닙니다. 성능 올 양호 누유도 없는 차량인데 오로지 저거 판 두 개 조금 색깔 차이 있다는 거 하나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나왔고요. 흰색 파선, 이거보다 저렴한 차량의 말리부가 있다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저희가 볼 수 있는 전국 사이트에서는 없었거든요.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정직하고 솔직한 채널이 되기 위해서 저희가 커뮤니티에도 많은 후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조금 참고가 될 것 같고요. 좀 마음 편하게 탁송 거래도 희망을 하실 수도 있겠죠. 항상 초심 잃지 않고 깔끔한 중고차 시장 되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솔직하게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